안녕하세요. 강석훈 유튜브 방송의 경제 톡톡입니다. 오늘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두 분 모셨습니다. 인사 좀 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서울을 사랑하는 신혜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언제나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문순영입니다.
요즘 이제 연애할 때 이렇게 과거랑 좀 바뀌어서 특히 여성분들이 그 과거 방식의 연애를 좀 하지 말자는 의미로 탈연애라는 이제
네. 네. 음.
예,
아.
이런 표현을 쓰는데, 혹시 그때 뭐 우리 혜선 씨도 연애하실 때 뭐 이렇게 불편하거나 여성으로서 또 뭐 그런 점이 있었나요?
예.
예, 예.
그 보수적인 분위기가 있어서 사실상 뭐 여자가 좀 더 적극적이지 못했던 그런 분위기니까.
음, 음, 음. 그 예전에는 남자가 이끌어가고 또 여자가 이렇게 비교적 이제 좀 약간 따라오는 형태의
음.
음, 그렇죠. 예,
연애가 이제
네.
예,
사실은 일반적이었는데, 이게 라떼 is horse네요. 예,
예.
그렇죠.
그런데,
<laughs> 그러네요.
예, 그렇죠. 예, 그러네요.
예, 근데 요즘은 좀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거부하는 움직임이 젊은 여성들 사이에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예, 예.
오늘은 좀 탈, 탈, 탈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두 번째, 첫 번째 탈연애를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두 번째는 요새 탈출세 현상도 많이 있거든요.
아. 음, 네네.
어, 우리 자제분 얼마나 출세시키고 싶으세요?
저는 저희 딸이 딸들인데 좀 더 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뭐 음, 어느 정도 자기가 하는 사회에서 역할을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제가 뭐 부모로서 도와주고 싶은 일이 있으면 도와주고
음, 음. 그러니까 출세보다는 여전히 아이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
하고 싶어요. 예, 예, 예. 이제 뭐 사회에서 이름을 나- 출세하고 소위 사회적인 명성을 얻고 그런 거보다는 하고 싶은 일.
음, <clears throat> 음. 남편분 같은 경우가 얼마나 출세했으면 좋겠어요?
음. 남편이요? 제가 아니고요, 교수님.
<laughs>
어, 어느 정도 자기가 정말 하고 있는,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만족하면서 살았다. 저는 그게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출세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많은 사람이 그걸 못하니까. 그리고 또 하고 싶은 거를 이루지 못하면서 사는 사람도 많이 있으니까 정말 그거를 어, 누리면서 살고 있다면 그게 바로 출세지 않나.
음, 음.
저는 탈출세도 사실은 그 본인이 어느 정도 그래도 열심히 살면서 이뤄놓고 있어야 아, 이 가치가 그렇게 소중한 게 아니다라고나 생각할 때 할 수 있는 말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제 이 출세 탈을 하는 거에 세 번째 탈은 제가 생각하기엔 요즘 이제 많이 이, 이 걱정되는 거는 탈조국 현상, 현상입니다.
아, 아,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이제 떠나려고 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요새 이렇게 주위에 보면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조국을 떠나고 싶다는 취지로 이렇게 하, 말씀하신 분도 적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요즘 가끔 만나면 아주 어린 아이를 둔 학부형들은 어, 나 여기서 말고 좀 다른 곳을 가고 싶다라, 뭐 이민, 투자 이민 이런 것도 생각하는 주부들도 봤고요.
음, 음, 음. 음.
나 이 나라가 싫어. 이 나라에 희망이 없어.
음.
뭐 이 나라에서는 도, 도전해도 이룰 수 없어.
음.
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좀 자괴감 같은 그런 게 느껴져서 옮겨지는 국민이 많아지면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어, 저는 뭐 떠나겠다는 생각은 안 하는데 우리 애들 생각하면 사실 걱정이 되는 건 맞아요.
음. 음.
자기 뜻을 자기 하고 싶은 일 제대로 하면서 살까?
음. 음.
그다음에 또 집 하나 사기도 이렇게 어려운 현실인데 쟤네들이 잘 살 수 있을까?
음.
이런 경제적인 거 뭐 모든 거 생각하면은 사실상 걱정은 돼요. 그래서 어, 만약에 우리 애들이 엄마 외국 가서 공부하고 거기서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러면 그걸 굳이 말릴 생각은 없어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해외로 떠나려고 해요.
아,
어, 맞아요.
예,
맞아요.
지금
예, 그래서
예.
네.
역대 최고 수준으로 해외로 다 나가는 거고, 그게 이제 기업들의 탈조국 현상은 이제 본격화된 상황인 반면에 사실은 또 이제 나가는 대신에 누군가 많이 들어와서 그걸 메꿔주면 그것도 또 어, 문제가 일부 해결될 수 있는데, 지금 들어오는 외국인 투자는 역대 최저 수준으로 점점 줄어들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음. 아, 네, 네. 맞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나가기만 하고 들어오지 않는 나라, 이렇게 되니까 이게 두 분께서 겨-, 걱정하시는 아이들의 미래,
아,
음.
아이들의 일자리 이런 것들이 걱정하게 돼서 저는 그것이 그런 탈조국 현상이, 기업들의 탈조국 현상이 매우 걱정이 되고, 기업들이 탈조국하지 않도록
와.
예.
자꾸 조국 조국 하니까 자꾸 부조국이 생각이 납니다만 아, 그건
아, <laughs>
예.
아니고 <laughs> 야, 우리 국민들이 탈조국하지 않고 우리 기업들이 탈조국하지 않는 그런 나라 만드는데 우리 다 같이 힘써야 되겠다라는 것이 오늘 유튜브 방송의 핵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두 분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꼭 부탁하는 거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 네. 구독.